근데 문 닫은 거 아니야? 안 닫았네.
안녕하세요. 컵이 너무 예쁜데?
어, 여기 이쁘다, 그지? 그러면 이거 하나랑 파스타는 나 둘 다 좋아하는데.
나 바질 완전 좋아해.
사진을 예쁘게 찍어야지.
지금 너무 신경 쓰여. 너무 할 게 많아.
감사합니다.
혹시나 목요일까지 못할 것 같아.
어떡해?
목요일도 하면 다 잘해야 돼.
어떻게 나오지?
어?
니 마스크 끼고 막 이래서 그런 거 아니야?
아, 그래서 그런가?
응. 아, 너무 맛있겠다.
배추는 그날 따로 줬어.
음!
그 2층 집인가?
야, 우리 이거 다이어트. 진짜 맛있겠다.
아, 잠깐만. 이거를
야, 껍질 까듯이 덜었어?
잠깐만.
진짜.
뜨거워. 야, 이거 진짜 이쁘다.
안녕하세요.
커피부터 tasting 세트라는 메뉴까지 콜드 브루 제외한 나머지 커피 메뉴는 원하시는 원두 다 선택하실 수 있고, 지금 이 두 가지는 여러 나라 섞여 있는 블렌딩 원두고요.
음, 네.
나머지는 각각 한 나라의 원두 싱글 오리진이고, 이제 베이비부터 과테말라로 갈수록 조금씩 산미는 증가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네, 베이비는 카라멜이나 약간 브라운 슈가 같은 단맛 좋은데 이제 뒤로 갈수록 블루베리나 라즈베리 같은 좀 은은한 산미 좀 올라오는 편이고, 그리고 과테말라는 블랙베리나 자두 캔디처럼 약간 좀 주시한 느낌, 주스 같은 느낌 좀 받으실 수 있고, 이제 꿀처럼 부드러운 질감 좀 있는 편이에요.
음, 어, 우와.
어, 나는 이거랑 이거 중에 고민 중. 음,
베이비는 이제 산미는 조금 있는데 약간 조합 좋은 스타일이에요. 네.
어, 야, 그럼 베이비 먹어봐.
그럼 나 이걸로 할래.
베이비로 드릴까요?
네.
네.
베이비 하나랑 이거 하나 주세요.
드시고 가시나요?
네.
네, 준비되면 성함이나 닉네임으로 불러드리는데 어떻게 불러드릴까요?
네. 커피 준비해드릴게요. 두 분 다 아메리카노 시원하게 하셨는데 원두 다른 거 두 가지 하셔서 적어드렸거든요. 요게 베이비, 요게 약간 브라운 슈가나 카라멜 같은 단맛 느껴지실 거고, 과테말라가 이제 자두 캔디나 아니면 블랙베리처럼 좀 산미 있는 편이거든요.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니까.
어, 더워. 빨리 올라가자. 야, 대박.
영.
이거 왜냐면 내가 치마 밟으면 안 되잖아. 그지?
치마?
치마 밟으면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되잖아.
아,
야, 나 저 스티커 갖고 싶어, 여린아.
이거 가져올까?
응. 와, 스티커야? 그것도?
어, 이것도 스티커. 아, 이것만 스티커.
여긴 거 알지?
잘 마시지.
야, 진짜
뭔가 마음이 경건해지지 않나? 뭔가 명상해야
아 근데 임성현이 <clears throat> 임성현이 진짜 걔가 진짜 잘.
생각보다 메뉴
저는 이거요.
어디로 가시는
그러지 않을까? 공무원은 진짜 약간 진학 내 앞날?
사진 찍었어?
소리 꺼놓은 줄 알았어 나. 야, 이거는 진짜 볼만하다. 그냥 밟을게. 밟아, 밟아, 밟아.
완전
한 선장이 유언장인데 한 선장이 죽으면 자기 이 집과 재산 22억이 가는데요. 근데 와서 돈을 훔쳤어요.
정상입니다. 정상입니다. 정상입니다.
혹은 정답에 가깝게 하려고 내가 하고 싶은 추리를 바꾸고 싶은 생각은
근데 솔직히
제보를 받았냐면 언니 이거 닮았어요 라는 제보와 함께 여러 가지 사진들을 제가 받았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사진을